Kyo, the 12 Star Fairies.
조선의 명암을 간직한 궁궐기행 창경궁. 종로구 와룡동에 위치한 사적 제123호 창경궁은 경복궁, 창덕궁, 경희궁, 덕수궁과 함께 조선시대 5궁의 하나로 창덕궁의 동쪽에 위치해 있다. 창경궁은 자연스레 창덕궁과 이어져 있어 경계 없이 하나의 궁궐로 사용하였고 둘을 합쳐 동궐이라 불렀다. 창경궁이 창건된 지 100여 년이 지난 선조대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다른 궁궐과 마찬가지로 창경궁도 이때 모든 전각이 소실되는 수난을 겪었다. 이후 1616년 광해군 대에 재건을 했으며 인조반정과 이괄의 난 등을 겪으면서 일부 소실된 전각을 다시 세우기도 했다. 수차례 모진 풍파를 겪고 다시 궁의 모습을 되찾은 창경궁은 현존하는 궁궐들과 마찬가지로 역사학적 가치가 매우 큰 문화유산이다. 창경궁의 정문에 해당하는 보물 제384호 홍화문은 창덕궁의 돈화문보다 두 칸 작은 세 칸의 누각이지만 정감이 넘쳐난다. 홍화문을 지나면 옥천교가 나오고 명정문에 이르는데 전체적인 형태로 보면 홍화문의 행랑이 완만한 곡선으로 울타리를 이루어 한층 높은 지대에 있는 명정문과 만나고 더 높은 위치에 있는 명정전까지 다다르는 모습이 수려하다. 이처럼 창경궁은 홍화문과 명정문, 그리고 명정전이 계단식으로 점차 지대를 높여가면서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다. 창경궁의 중심 건물인 국보 제226호 명정전은 경복궁의 근정전이나 창덕궁의 인정전에 비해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현존하는 조선의 궁궐 가운데 가장 오래된 정전이다. 명정전 뒤쪽으로는 왕이 정무를 보던 문정전이 있다. 경춘전은 침전 중 하나로 대비의 거처였으며 정조와 헌종이 탄생한 곳이기도 하다. 환경전은 왕이 머물던 곳으로 중종이 승하했던 건물이기도 하다. 궁궐의 북쪽으로는 후원과 함께 연못 춘당지가 있다. 큰 연못은 왕이 농사를 직접 짓던 논이 있던 자리였으나 일제가 물을 채워 배를 띄우고 유원지로 만들었다. 지난 일제에 의해 궁궐의 지위를 빼앗긴 창경궁은 창건한 지 500년이 되던 1984년에 본래 이름을 되찾고 복원의 길을 밟을 수 있게 됐다. 조선의 궁궐에서 가장 처절하게 훼손된 궁이 경희궁이라면 가장 처참하게 변화한 궁은 창경궁이라 할 수 있다. 왕에서 이름 없는 궁녀들에 이르기까지 견뎌낸 세월만큼 그 속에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창경궁은 회복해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이요 민족의 자존심인 것이다.